한번 지금 직업에 좀 만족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 경제적으로 내가 조금 더, 어, 좀 더 안정된 직업을 갖고 싶다. 사회에서 한 단계 좀 social status를 한 단계 좀 상승하고 싶다라는 좀 욕심이 있으시다면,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교통사고, 레몬법, 유산상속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 정대용 변호사입니다. 대학생 때 한 이 개월 정도 뉴저지 쪽에 방문할 기회가 있었는데 어, 두 달 정도 있다가 한국 들어가니까 계속 미국 생각이 나더라고요. 식당에 가도 미국 생각, 나무를 봐도 미국 생각이 나던 중에 한국에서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기자 생활을 하고 있다가 어, 마침 미주 한국일보에서 기자를 뽑는다는 채용 공고를 보고 지원해서 또 이제 기자로서 미국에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미국 와서는 구 년 동안 그 사회부 기자, 또 경제부 기자, 문화부 기자 이렇게 하면서 미주 한인 사회나 또 주류 사회를 취재를 했었고요. 한 구 년 정도 있다가는 어, 광고 대행사, 마케팅 회사로 자리를 옮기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는 현대자동차라든지 제네시스를 홍보를 많이 했었고요. 또 미국에 있는 팔백 개 현대자동차 딜러에 일하시는 한인 세일즈맨이나 서비스 담당자분들한테 발송하는 뉴스레터를 한 달에 한 번씩 제작해서 만들었었고, 또 현대자동차 미국에서 운영되는 웹사이트가 다 영어로 돼 있는데 그것을 또 한국어로 번역하는 일까지 같이 이렇게 하면서 한 팔 년 정도 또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까 그 기자 생활을 하는 동안에 참 많은 분들을 만나고 인터뷰를 하고 또 다양한 필드를 이렇게 구경하게 됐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에이브라함 링컨 로스쿨이라고 제가 나온 학교를 설립하신 박형주 총장님을 만나서 인터뷰하게 된 겁니다. 그때 당시에 이 학교가 어, 온라인 교육 시스템을 이제 처음 개발해서 그것을 이제 소개하는 인터뷰를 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그게 이제 줌 시스템이에요. 교수님이 강의하시고 또 학생들이 질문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것을 소개하면서 자연스럽게 학교를 알게 됐고요. 그때 그 총장님께서 어, 저보고 한번 변호사 공부를 해보면 어떻겠냐고 권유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그때는 제가 사실 뭐 전혀 관심이 없었고 변호사는 나의 일이 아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귀뚱으로 듣고 지나갔는데, 그 이후로 만날 때마다 한 번씩 권유를 계속 해주셔서 제가 일 년 정도 고민하다가 또 생각해보고, 아, 변호사란 직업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결심을 하고 제 나이 서른여섯에 이제 로스쿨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십일 년도에 이제 에이브라함 링컨 로스쿨 저희 학교, 제 나이가 그때 이제 삼십육 세, 삼십육 세 때 제가 기억이 나는 게 그때 저희 큰아이와 작은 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들을 안고 아빠가 이제 이 학교에서 공부를 한다고 해서 학교를 구경시켜주고 또 총장님께도 인사드리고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게 이천십일 년 구월입니다. 예, 그때 이제 입학을 했고요. 어, 뭐 아주 공부를 잘 하시는 분들이나 머리가 좋은 분들은 사 년 만에 coursework를 다 끝낼 텐데 저는 뭐 일을 하면서 또 공부하게 돼서, 어, 제 나이 또 마흔다섯에 이제 변호사 시험에 최종적으로 합격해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나온 학교 같은 경우에는요, 일 학년을 마치고 나서는 베이비 바라고 해서 일 학년 때 배우는 세 과목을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평균 칠십 점이 넘으면 이 학년 과정부터 이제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쭉 이렇게 갈 수가 있는데, 그 다음에 졸업하고 난 다음에 바 시험이라고 하죠. 변호사 시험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 음, 그 과정이 한 빠르면 사 년, 뭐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걸리는 과정이고요. 처음에 결심하기가 힘들었지, 과연 내가 일을 하면서 공부할 수 있을지, 또 내가 가정이 있는데 공부할 수 있을지, 또는 나는 한 번도 변호사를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내가 변호사가 돼도 되나? 이런 고민이 사실은 힘들었지, 결심하고 난 다음에는 공부를 시작하고 나서는 공부가 결코 쉬웠다고는 제가 말씀드릴 수 없겠지만, 근데 그 새로운 것을 배워가고 또 과제물을 풀어가고 제출하는 또 그 과정이 반복되면서 즐거움과 기쁨이 더 크지 않았나. 또 영어로 미국 사람들도 어려워하는 이 법을 공부하는 그 공부가 주는 즐거움이 더 크지 않았나 싶어서 별다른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기자도 해보고 또 광고 대행사 일도 해보고 또 변호사도 하는데 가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이 세 가지 직업이 다 드라마의 소재나 어떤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직업을 것 같아서 참 감사한데, 근데 앞에 두 직업이 정말 저한테 가장 맞는 직업이었는지를 생각해 보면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 중에 가장 만족스럽고 또 경제적 보상이라든지 사회적 지위가 가장 향상됐다고 할까요? 그것을 고르라고 한다면 단연 변호사가 아닌가. 한번 내가 라이센스 있는 직업을 갖고 싶다, 아니면 또 인생 후반전에 이십 년, 삼십 년을 어떻게 살까 고민하는 분들이 있다면 참 좋은 직업이라서 한번 정도 권유해 드리고 싶은, 강하게 제가 좀 도전해 권면해 보고 싶습니다. 제가 공부할 때 보니까 입학생들이, 동기생들이 있었습니다. 뭐 그때 당시 제가 서른다섯이었는데 나이가 제가 제일 어렸었어요, 한국 분들 중에서는. 근데 그때 치과 의사도 있었고, 뭐 이름만 대면 알만한 유명한 학교를 나오신 뭐 부동산 브로커분도 계셨는데, 한번 지금 직업에 좀 만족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 아니면 경제적으로 내가 조금 더 어, 좀 더 안정된 직업을 갖고 싶다. 아니면 내가 미국 사회에서 한 단계 좀 social status를 한 단계 좀 상승하고 싶다라는 좀 욕심이 있으시다면 다른 어떤 직업도 좋지만 변호사라는 직업을 한번 진지하게 고민하셔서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